에게... 문정희... 어느 해인가 어머니는 명조 옷을 뜯어 옷세 물을 들여 자신의 소위를 짓기 시작했다. 치마, 저고리, 베개, 손싸개, 그리곤 한지의 이름을 오려 써서 사이사이 가지런히 꽂아놓았다. 틈만 있으면 어머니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이고 싶어했다. 죽음을 나누고 싶었을까? 공포를 만져보고 싶었을까? 그때마다 오빠는 바쁜 척 사라져 버리고 나는 얼굴을 가리고 다른 방으로 도망쳐 버렸다. 그래서 어머니는 사촌이나 오촌들이 오면 그것을 꺼내놓았다. 나는 죽어 못 준비가 다 됐다고. 날 받아놓은 신부가 혼수를 펴놓고 자랑하듯했다. 친척들은 모두 대적으로 후개를 끄덕이고는 볼 일이 있어서 곧 차례를 털고 일어섰다. 그래서 어머니는 그것을. 끈 떨어진 여행 가방에 담아 아파트 처마 밑에 매달아 놓고 하루에도 몇 번씩 저기 있다잉. 필요할 때 당황 말고 척찾아서라잉 신신 당부했다. 어머니는 한 새벽에 우리에게 그것이 필요할 때를 남겨주고 조용히 떠나갔다. 작은 낙엽처럼 가라앉았다. 나는 손가락으로 초마밑을 가리켰고, 사람들은 그 가방을 열고 수의를 꺼냈다. 아, 거기에서 파르르! 한 마리 나비가 날았다 서툰 어머니의 조선 글씨가 포로로 커었다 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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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어머니는 땅에 묻히고 나비는 남았다. 남아서는 밤마다 내 머리만 피로 돌아갈 터라고 해서 힘 칼춤 추었다. 이승과 저승을 따라.